스마트랙은 그동안 개발해온 전동식 무한궤도 플랫폼을 좀 더 스마트한 기능을 가질 수 있도록 해서 제품 개발자가 좀 더 쉽게 적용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한 새로운 무한궤도 플랫폼입니다. 우선 기존의 저희 에이엠텍의 전동식 무한궤도 플랫폼에 비하여 한 차원 높은 동력 성능을 가질 수 있도록 dual power transmission을 개발하여 적용하였습니다. 이 기술은 개발과 함께 특허를 출원하고 현장에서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예상과 같이 높은 동력 성능을 통해 내장 배터리의 지속 사용 시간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로 이번에 개발한 스마트랙 플랫폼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내장된 컨트롤러의 확장성에 관한 것인데요. 기존에는 플랫폼의 주행 방향 제어, 속도 제어 등에 대한 제어를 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컨트롤러가 필요했던 반면에 스마트랙에서는 별도의 컨트롤러 없이 시리얼 통신, CAN 통신 및 기타 무선 컨트롤러 등 다양한 제어 옵션을 지원합니다. 세 번째로 가장 향상된 기능 중에 하나는 플랫폼 자체의 공간 효율성에 있는데요. 이번 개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바로 이 공간 효율성 부분입니다. 보다 작은 차체를 유지하면서도 배터리의 용량을 극대화하였습니다. 곧 테스트를 통해 실제적인 배터리 사용 시간에 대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런 변화들은 모두 새롭게 개발하여 적용한 고효율의 트랜스미션 덕분인데요. 현재 수준으로는 부하중 500kg까지가 한계이지만 향후 지속적인 개선을 통해서 고객사에서 원하는 1톤 또는 2톤에 이르는 고하중형 제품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 또한 계단 극복이 가능한 옵션 기능들에 대한 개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